이제 호빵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쪄야 되니까 일단 실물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계란이라기보단 UFO 같은 느낌인데? 이거 봐요. 귀엽긴 귀엽죠? 하나는 커스터드라고 하는데 사실 이게 되게 궁금해요. 먹어보고 가장 맛있는 게 뭔지 한번 뽑아보려고요. 이렇게는 아마 삼립 호빵으로 알고 있어요. 삼립 호빵. 일단 이거는 기본 팥빵이에요. 팥빵. 이거는 피자빵, 피자 호빵, 순백우유 호빵, 순백우유 호빵이에요. 이거는 야채 호빵이에요. 단면을 하나씩 보여드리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팥이 기본이잖아요. 팥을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토마토 칼로 잘라볼게요. 오! 이렇게 이거는 팥호빵. 팥 엄청 많이 들어있네요, 생각보다. 오! 팥이 은근 많아. 팥이 생각보다 엄청 달지 않아요. 엄청 많이 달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팥 알갱이는 조금 씹혀요. 많이 안 씹혀요. 엄청 달지는 않고 팥 소보다는 덜 단 느낌이에요. 그 다음에 우유호빵 먹어봐요. 저 되게 궁금하거든요, 이 우유호빵. 다음 반을 갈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유호빵은 이렇게 하얀 크림이 들어있어요. 보여요? 하얀 크림? 잘 안 보이죠? 하얀 크림. 크림이 되게 많이 들어있어. 이거 달아요? 나 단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우유 커스터드 크림? 우유 맛이 엄청 진해요. 되게 밀크티 같은 맛? 밀크티 같은 맛이 나요. 달다. 달아요. 팥보다 달아요. 약간 느끼해지려고 해요. 퍽퍽하진 않아요. 약간 느끼한데 우유에 부드럽고 고소한 맛이 있는데 연유 맛 되게 비슷해요. 근데 두 개는 못 먹을 것 같아요. 한 개도 약간 크림이 좀 질리는 맛? 질리는 맛이에요.
근데 달달한 거 좋아하는 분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단맛 좋아하는 분들. 달고 약간 느끼해요. 질리는 맛? 질리는 맛. 야채? 야채 피자? 야채 피자 뭐? 야채 피자 뭐 먹을까? 피자는 많이 먹어봤으니까. 피자. 피자가 맞네. 피자, 피자. 피자 먹어요. 이건 크림보다는 약간 속이 적은 느낌인데 이것도 평타 치는 느낌? 되게 오랜만에 맡아보는 냄새야. 약간 우유호빵 제가 달다 그랬잖아요. 단짠단짠. 단짠단짠. 버섯 맛이 많이 나요. 버섯이 엄청 많이 들어있는 느낌. 피자 맛은 피자 맛인데 약간 버섯 피자 맛? 버섯이 많이 들어갔어. 이게 약간 짭짤해요. 근데 피자 호빵이라고 하면 괜히 막 치즈 들어갈 것 같고 그렇잖아요. 그런 피자 맛은 아니고 피자 소스 맛. 피자 소스, 버섯이 많이 들어간 피자 소스 맛. 치즈가 없어요. 치즈가 없어요. 예, 야채 호빵. 사실은 제가 야채 호빵 되게 좋아해요. 야채. 피자보다 많은 것 같은 느낌인데? 피자보다 약간 많이, 응? 제가 후추 맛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후추? 근데 고기 만두에 후추를 많이 넣은 냄새가 나요. 뭔가 잡채 냄새가 나는데? 잡채 냄새. 맛있어. 안 짜고 약간 후추 맛이 조금 많이 나고 부추? 약간 부추 같은 냄새가 나요. 근데 이것도 버섯 맛이 많이 나네요. 약간 표고버섯 같은 맛? 믿고 먹는 백종원. 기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비주얼이 너무나 이상해요. 근데 비주얼이 너무 이상해요. 징그러워. 제가 약간 환공포증 같은 게 조금 있거든요? 조금 많이? 너무 징그러워요. 너무 징그러운 것 같아요. 이게 팥이에요, 팥. 근데 커스터드에 팥이 들어있는 건가 봐. 너무 막 색깔도 이상하고.
처음에는 별로 안 단데 근데 맛이 애매한 맛인데? 애매해. 너무 애매해, 맛이. 팥이 너무 맛이 없어. 맛이 없어. 안 먹을래. 팥 맛도 아니고 커스터드 맛도 아니고 애매해요. 애매해요. 아, 고기 만두 호빵. 고기 만두 호빵. 고기 만두 호빵이야. 기대할 거야. 간장 아니에요. 커피예요. 커피. 고기, 얘는 백종원 고기. 아까 그 고기랑 완전 야채랑 다른 냄새다. 근데 얘 되게 맛있는 냄새나. 맛있는 냄새. 엄청 맛있는 냄새. 되게 부드러워. 빵 촉감이 이게 가장 부드러운 것 같아요. 찐빵 만두. 고기 많이 든 찐빵 만두? 맛없기가 힘든 맛이죠, 솔직히. 근데 약간 짠맛 나요. 짠맛 나고 고기 맛은 많이 나는데 고기 찐빵 만두? 근데 솔직히 커스터드보다는 솔직히 맛있어요. 고기가. 대망의 요아이 에그 호빵. 오! 닦았어요, 상. 짠! 완전 귀엽죠? 귀여워. 근데 여기 안에 든 크림 맛이 다르다 그러더라고요. 아이, 제발 괜찮아라. 근데 편의점 아저씨가 이게 잘 안 나간대요. 잘 안 나가서 잘 안 갖다 놓는다 그러더라고요. 짠. 위에랑 아래랑 크림이 다르대요. 근데 이거 귀엽다. 크림치즈 커스터드랑 sweet 슈크림이 들어있대요. 근데 이거 위에 다 다른 맛인가 봐요. 하나 먹고 같이 먹고 한번 해볼게요. 얘는 노란색 부분에 있는 얘가 아마 크림치즈 and 커스터드인 것 같아요.
되게 연한 크림치즈 맛? 커스터드 맛이 안 나고 커스터드 질감이에요. 이 밑에가 sweet 슈크림. 근데 너무 평범해요. 맛이 평범해요. 생긴 거에 비해서 그렇게 맛이 뛰어난 편이 아닌 것 같아요. 그럼 얘를 두 개를 같이 먹어볼게요. 안 팔리는 <laughs> 이유를 알게 된 그녀의 표정. 되게 얘도 애매하다. 애매해요. 솔직히 크림치즈가 맛이 확 나는 것도 아니고 커스터드 맛이 확 나는 것도 아니에요. 그렇다고 빵이랑 엄청 잘 어울리는 것도 아니고요. 비주얼에 비해 맛이 못 따라간다. 그쵸? 비주얼로만 만족해야 하는 건가? 약간 그런 느낌이고, 크림이 두 가지인 이유를 잘 모르겠다. 흰자 부분의 크림 자체가 맛없어요. 그냥 흰자 부분 커스터드가 많이 안 단 되게 부드러운 맛의 커스터드예요. 근데 위에 크림치즈가 맛을 못 따라가요. 얼마나 깜찍해요. 되게 깜찍한 거에 비해 맛이 못 따라가요. 제일 맛없었던 호빵은 백종원 커스터드. 백선생님, 이건 진짜 별로였던 것 같아요. 특히 비주얼도 똥망진창이고 환공포증에 팥은 팥대로 크림은 크림대로 솔직히 정말 안 어울렸어요. 좋아할 분들이 별로 없을 것 같은 맛이에요. 같이 먹자. 오늘 제가 뽑은 1등은요. 1등 맛은 오리지널 팥 맛이 가장 맛있었습니다. 사실 팥만큼 제 기대치를 충족해주는 맛이 없었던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해서. 2등도 약간 애매한 게 1등을 따라올 2등이 없었던 것 같아요. 피자랑 백종원 고기, 그 둘 중에 하나가 2등인 것 같은데, 백종원 고기? 백종원 고기 맛이 좀 더 고기 맛이 많이 났던 것 같아요. 피자 호빵 그냥 평타 치는 맛이에요. 야채랑 피자는 우리가 다 아는 맛이고 평타 칠 수 있는 맛이다. 아니, 모양을 예쁘게 만드는데 맛도 조금 신경 써주셔야죠. 맛이 너무 모양에 비해 떨어져요.
이렇게 편의점에서 파는 호빵을 다 먹어봤는데요. 솔직히 저는 조금 실망했습니다. 제가 막 구하러 다닐 때 상상했던 맛과 제가 직접 맛본 맛이 솔직히 너무 달라서 너무 기대하고 먹었던 것도 있던 것 같아요. 없다 없다 하니까 더 맛있을 것 같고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서 솔직히 조금은 실망을 한 것 같습니다. 제가 뽑은 1등은 팥호빵이에요. 삼립에서 나온 팥호빵입니다. 기본이 가장 맛있다라는 말을 오늘 실감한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해서. 오늘은 편의점 호빵을 먹어봤는데요. 기대보다는 조금 실망했다. 실망해서 너무 좀 아까웠어요. 아까운 느낌이 들었어요. 다음번에는 뭘 먹을지는 오늘 구독자님들이랑 정하는 걸로 하고 오늘의 같이 먹자는 이렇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같이 먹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같이 먹자는 이렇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도 우리 같이 만나서 맛있는 거 먹도록 해요. 그럼 안녕! 감사합니다. 호빵편은 이렇게 끝났습니다. 배불러. 오늘도 배불러요, 이렇게. 저희는 다음 주 주말쯤에 아마 볼 것 같아요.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끝당. 바이. 네, 다음 주에 볼게요. 안녕, 안녕, 안녕. 진짜 끝나. 바이. 어떻게 끄는 거죠?